안녕하세요, 어설픈후니입니다. 오늘은 5월 13일 월요일이죠. 지금 시간 8시 다 돼가는데 해가 좀 길어졌네요. 저 위에 보이시면 저기 여기 보이시죠? <laughs> 해가 좀 길어지기 시작했네요. 자, 오늘도 또 전쟁터를 또 꾸역꾸역 또 나왔습니다. 그래야 또 돈을 벌고 생활에 또 보탬이 되는 거고. 아까 어느 분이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 고덕에서 스타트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. 네, 저도 이 동네에 살지만 고덕 많이 생각은 했었어요. 근데 한 두 번인가? 가서 콜도 제대로 못 받고 그냥 여기랑 똑같은 상황이 벌어지는 일을 두 번 가서 두 번 그렇게 해버리니까 갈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. 진짜 이거 대리는 복불복이잖아요. 뭐가 어디서 뭐가 언제 터질지, 뭐가 들어올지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대리 신만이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거기도 이제 옛날 같지도 않고 이제 삼성분들이 이제 활발하게 공사가 진행이 돼야 이제 거기서 도전해 볼 만한데, 그래도 출장소보단 나을 수는 있겠죠. 네. 자, 어찌됐든 오늘도 파이팅하며 안전운전 진상 안 만나길 바라며 오늘 하루도 멋지게 한번 운행해 봅시다. 자, 그러면 첫 콜 잡고 이따 뵙겠습니다. 네, 어설픈후니입니다. 지금 1시간 반 만에 이 콜 잡았고요. 콜을 얻긴 않았었어요. 근데 지제역 앞에 그 아파트 단지들 있잖아요. 죄다 그것만 뜨는 거예요. 그럼 저는 잡아도 문제인 게 거기서 또 버스를 타든 뭘 하든 움직이고 시간 잡아먹고 법원도 가고 그래야 되는데 법원 쪽으로 또 법원에 또 콜이 이렇게 많지도 않고, 아, 이럴 땐 진짜 장비 너무나 생각이 납니다. 저거 뭐야, 킥보드 휠 사고는 싶은데 가격이 만만치 않고 집에서 허락도 해줄란가 모르겠고, 아, 진짜 <laughs> 뚜벅이라서는 어느 정도 이제 한계가 오네요, 여기 이 동네에서는. 자, 그러면 이제 운동 콜 수행하고 두 번째 콜 잡고 이따 뵙겠습니다.
네, 어설픈후니입니다. 저는 이제 버스 타고 이제 집에 근처에 도착했고요. 야, 거기서도 그 장안동 코오롱 하늘채 뭐 이런 거 줬을 때 진짜 갔어야 되는데, 그러면 두 콜이라도 타고 그냥 자전거 타고 집에 왔으면 될걸. <laughs> 아이고, 멘탈이 나가긴 나갔었나 봐요. 이게 처음에 잘 타야 되는데 진짜 모든 일은 첫 콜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첫 콜에서 무너지니까 손이 안 가. 다들 그러시죠? 저만 그런 게 아니죠? 저도 아직까지는 하수인가 봐요. 많이 하수네. 아이고, 자, 내일은 또 쉬는 날 전날이니 내일 한번 노려보고요. 심기일전에서 오늘 못 본 거 내일까지 한번 벌어볼게요. 자, 필드에 남으신 기사님들 화이팅 하시고 돈 많이 버시고 제 두 가지 철저하시죠. 안전운전, 그리고 진상 안 만나기. 자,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전 내일 뵙겠습니다.